Somewhere unseen. It got a little longer, so it seems. I burned out, so to speak. Now come a little closer.
백튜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올 백튜버들이 요청한 옷들 대신 입어보도록 할게요. 고고싱! 고튜버의 상세 사이즈와 착용한 제품 정보는 더보기란에서 확인해주세요. 앞에서 보면 티나지 않는 딥밴딩과 옆지퍼 제품으로 허리를 편하고 라인을 예쁘게 잡아주는 스커트예요. 찰랑찰랑거리는 소재지만 살짝 무게감도 있어 봄, 여름, 가을에도 충분히 입을 수 있고요. 안감이 있어서 비침 없이 입을 수 있었어요. 제 기준 F 사이즈 착용 시 밴딩 쨍기는 느낌 없이 사이즈 여유 있었으니 참고해주세요. 시원한 중청 컬러의 데님이에요. 기장이 너무 짧지 않고 A라인으로 떨어져 스판이 없어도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 손 4분의 3 들어가는 포켓 깊이와 지퍼 들뜸없는 깔끔한 라인, 밑단은 가위로 자른 듯한 커팅 느낌으로 마무리되었어요. 짜임코가 큰 여름 니트라 통기성이 좋지만 비침은 많은 편이에요. 스트링을 당겨 셔링을 잡아줄 수 있고요. 한여름을 제외하곤 착용하기 좋고 휴가철 비치웨어이에 가볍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한여름에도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얇은 두께감과 스판이 없어도 활동하기 편안한 소재예요. 딥밴딩으로 되어 있고 고고싱 다른 바지 155 옵션보다 기장이 조금 길게 나왔어요. M 입었더니 허리는 약간 남았고요. 지퍼라인 들뜸없고 손 다 들어가는 포켓 깊이. 시원해 보이는 스퀘어 넥과 부담없는 퍼프 소매로 억강 느낌 없었고요. 허리라인 주름과 소매라인 밴딩 디테일.
찰랑거리는 소재로 한여름에도 착용할 수 있고요. 안감 없지만 skin tone innerwear 착용 시 비침 거의 없었어요. 지퍼 closing으로 되어 있고 허리끈이 있어 허리 라인을 더욱 날씬하게 연출해줘요. F와 X라지 준비되어 있고 여름 하객룩으로도 추천드리고 싶은 원피스예요. 앞에선 티나지 않는 뒷밴딩으로 편하고 지퍼가 있어 허리라인 더 잘 잡아줘요. 찰랑거리는 소재로 가볍게 봄, 여름, 가을까지 입을 수 있고요. 안감이 있어 skin tone innerwear 착용 시 비침 거의 없었어요. 아, 그리고 허리 사이즈가 작게 나온 편이라 X라지 입었는데 사이즈 편하게 잘 맞았어요. 스판 3% 함유된 쫀쫀한 소재로 편하고 바디라인에 핏되어 날씬해 보여요. 두께감이 있어 한여름까지 입기엔 좀 더울 것 같고요. 트임이 있어 활동하기에도 불편함 없었어요. 안감이 없지만 전혀 비침 없었고요. 지퍼 closing으로 마무리해 주었어요. 셔링이 잡혀있는 골지 소재로 신축성이 있어 바디라인에 맞게 딱 핏되어 날씬해 보였어요. Free size 입었는데 정말 딱 맞았고요. 팔뚝이랑 겨드랑이는 살짝 끼는 느낌도 들었어요. 다음 real 후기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